안녕하세요. 닥코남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야기지만 잘 알려지지 않은 미담이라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혹시 97년생으로 올해 28세 남윤수라는 최근 새내기 배우를 아시나요? 2014년에 데뷔한 풋풋한 신인 아닌 신인으로서 요즘 상당히 드라마와 영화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찐 알짜 친구죠. 무려 188cm로 거의 190cm를 육박하는 큰 키도 부러운데 거기에다 과한 지방질이 절대 안 느껴지는 슬림한 몸매에다 어머님들이 좋아하는 방글방글 범생이 스타일에 약간은 살짝 반항기 있는 모습까지 어느 어머니가 봐도 대릴사위 삼고 싶은 귀공자 스타일인데 놀랍게도 고등학교 2학년 때 이미 쟁쟁한 5개의 에이전시에서 캐스팅 제안을 받은 무서운 학생이었죠. 그중 에이전시 가르텐과 계약을 하고 잘생긴 매끈한 엄친아 스타일의 외모는 물론 도자기 같은 잡티 없는 매끈한 허연 피부까지 갖춘 완벽한 얼굴과 큰 장대 키로 역시나 각종 화보 및 패션쇼, 패션지, 뮤직비디오 등등 어마어마한 활동들을 말없이 조용히 해낸 경력 충만 충실한 고딩입니다. 많은 단역을 접하다가 넷플릭스 인간수업에서 곽기태 역으로 은근 잔인한 일진을 연기했는데 이때 method가 느껴지는 연기로 여러 명의 감독과 PD들의 눈도장을 콱 찍는 계기가 되었죠. 이렇게 2020년부터 드라마로 종횡무진 활약하던 남윤수가 티빙의 대도시 사랑법을 마지막으로 갑자기 말없이 사라지게 됩니다. 진짜 말없이. 황당할 정도로 방송계에 언지도 없이 사라진 남윤수는 말없이 사라진 만큼이나 큰 사건을 스스로 혼자 만드는데요. 이때는 이미 다수의 드라마와 예능은 물론 화보 촬영과 CF까지도 넘쳐 있었는데 남윤수는 뜻밖에도 서울의 어느 대형병원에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학폭이나 심각한 다른 문제로 인해 사라진 게 아닐까 하는 추측이 난무했었는데 남윤수는 환자복을 입고 병원에 입원해 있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이러했죠. 이 당시 남윤수의 아버님은 오기 말기 신부전 상태로 멘탈이 수시로 나가 외출 중에도 갑자기 쓰러질 정도로 상태가 매우 심각했었는데 이때 이미 신장 기능이 무려 85%나 망가져 사실상 일상생활이 어려운 시한부의 중환자의 상태였습니다. 그간 수시로 응급실과 119에 신세를 졌으나 최근에는 피부색이 까맣게 될 정도로 최악의 신장 상태에 따른 극심한 당뇨와 그에 따른 저혈당 증상으로 수시로 쇼크가 생겨 이제 마지막을 준비해야 할 상황까지 오게 된 것이죠. 이때 병원 상담 결과 같은 조건의 신장을 이식받으면 회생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에 세 아들 형제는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눴고 첫째와 둘째가 이식을 원한다 하였으나 막내인 남윤수가 혼자 망설임 없이 스스로 두 형을 위해 몰래 병원에 가 수술을 진행하게 되었다네요. 나중에 이 엄청난 사실이 밝혀진 후 두 형제 말고 남윤수 너가 왜 수술을 선택했냐는 질문에 남윤수는 조용하게 웃으며 큰형은 최근에 결혼해 아기도 있고 둘째 형은 이제 취업한 지 얼마 안 되고 또 부모님이 항상 가엽게 생각하는지라 그나마 자기는 싱글에 고등학교 때부터 돈을 벌어 형들보다 제일 수입이 좋았고 그나마 벌어놓은 게 있어 맘 편하게 할 수 있었다고. 아버지의 만류에도 혼자 몰래 신장이식이 가능한 병원이라는 병원은 모두 상담한 후 어렵게 지금의 병원을 찾아냈으며 적합 검사를 위해 수많은 검사 때마다 뽑은 피가 8, 9통도 넘는다고 하네요. 또 수술의 성공 여부를 가르는 까다로운 신장이식 공여자 검사 및 관리를 부모님과 형제들에게 부담과 걱정을 주지 않으려고 혼자서 수많은 검사와 디테일한 공여자 식사관리 및 균형적 영양상태 유지 등을 혼자 했다는 건 도저히 상상이 가지 않았습니다.
상당한 두려움과 혹시나 잘못되어 본인도 생명에 문제가 되거나 앞으로 살아가는데 커다란 지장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했을 수 없었겠죠. 또한 몸에 생기는 큰 상처는 연기를 하는 배우로서 앞으로 여러 캐스팅의 결격사유가 될 수도 있을 텐데 오로지 아버지를 위해 이 모든 최악의 상황을 접어두고 수술대에 오른 남윤수. 이건 그 누구도 쉽게 결정하고 실행에 옮기기 어려운 건 모두 공감하실 겁니다. 더군다나 착한 인성으로 관계자들로부터 한참 인기를 얻어 연기자로서 막힘없이 쭉쭉 성장해 나가는 이때에 자기의 미래를 포기할 수도 있을 이런 결정은 더하기 쉽지 않았겠죠. 오로지 우리 가장이신 나의 아버지를 살리겠다는 단 하나의 마음만으로 남윤수는 수술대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 후 남윤수의 희생으로 아버지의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나고 아버지는 아들의 이식받은 신장으로 새 삶을 얻으셨다 합니다. 아버님 그리고 어머님과 두 형들은 미안함과 고마움과 대견함이 교차되는 마음에 남윤수에게 감사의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역시 뜨거운 눈물로 병원에는 효자 남윤수의 이야기로 엄청나게 회자되었고 남윤수는 그 후 의료진분들께 너무나 감사한 나머지 정성스럽게 적은 손편지와 도시락을 어머니와 함께 만들어 직접 전달하였다 합니다. 이러니 병원 관계자는 물론 주변 여성들이 난리가 났겠죠. 병원에 머무는 동안 아주 난리도 아니었다 합니다. 하긴 잘생기고 키 크고 효자고 나랑은 뭐 딱 반대네요. 남윤수는 한동안 세상 모르게 이렇게 큰 사고를 치고 조용하게 자기 배에 영광의 칼자국을 지닌 채 아직 완벽하게 낫지 않아 가끔씩 아야야하며 아픈 몸으로 슬그머니 방송에 복귀, 가장 인기 있는 예능에 제일 먼저 참여했다고 하네요. 아무튼 남윤수의 아버지를 위한 행동은 모든 이들의 큰 귀감을 얻고도 남을 행동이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대성하기를 바랍니다. 남윤수씨. 참, 남윤수씨 신장 하나니까 진짜 몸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남윤수 아버님 오래오래 건행하세요. 그리고 들리는 소문에 어떤 유명 가수는 어머니 간이식 수술 당일날 도망쳤다는데 이거 사실인가요?